왜 재래식 잠수함을 디젤 전기 잠수함이라고 하는가요? 자동차에는 가솔린 기관이 있는데 잠수함에는 가솔린 기관이 없나요?
안녕하세요. 코만단트 초이입니다. 가솔린 자동차가 디젤 자동차에 비해 승차감도 좋고 조용하고 매연도 적어 많이 팔립니다. 그런데 왜 잠수함에는 가솔린 기관을 사용하지 않고 디젤 기관을 사용하는 걸까요? 재래식 잠수함은 전기 잠수함입니다. 프로펠러를 전기 모터가 돌려서 추진력을 얻는데 전기 모터의 동력은 바로 배터리입니다. 천팔백팔십사 년 폴란드 과학자 스테판 드즈웨케치는 최초의 전기 추진 잠수함을 제작했습니다. 이 잠수함은 최고 사 노트의 속력을 내었는데요. 이때 사용한 배터리는 건전지, 즉 재충전이 불가한 일 차 전지였습니다. 잠수함이 해상에서 머무르는 시간을 증대시키기 위해 해상에서 재충전이 가능한 배터리가 필요했습니다. 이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기관이 필요했지요. 해상에서 배터리 충전이 가능한 최초의 잠수함은 존 홀란드가 개발한 홀란드급 잠수함입니다. 아일랜드의 엔지니어인 홀란드는 현대 잠수함의 창시자로 일컬어집니다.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생산된 홀란드급은 수일 동안 잠항이 가능하고 수중에서 전기 모터와 배터리를 사용했으며 수상에서 가솔린 기관을 사용했습니다. 이때는 디젤 기관이 개발되기 이전이었습니다. 그럼 왜 가솔린 기관이 먼저 나왔는데 디젤 기관이 잠수함의 주기관이 되었을까요? 먼저 가솔린 기관과 디젤 기관의 차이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연료가 다릅니다. 가솔린 기관은 가볍고 휘발성이 좋은 휘발유를 사용하고 디젤 기관은 좀 무거운 경유를 사용합니다. 작동 원리도 차이가 있습니다. 가솔린 기관은 실린더가 압축된 상태에서 점화 플러그로 점화를 시키고 디젤 기관은 실린더가 압축된 상태에서 연료가 분사되어 자연 점화되어 연소 폭발합니다. 자동차의 가솔린 기관과 디젤 기관의 장단점을 보면 가솔린은 조용하고 승차감이 좋은 반면 디젤은 시끄럽지만 열 효율, 즉 연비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상기 장단점은 자동차에 해당되는 것이고 선박에서는 가솔린 기관을 사용하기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박에는 주 엔진을 밀폐된 기관실에 설치하게 되는데 휘발성이 있는 가솔린을 연료로 사용하면 기관실 내 휘발성 전기와 공기가 섞여서 가연성 혼합기체가 생성되어 화재나 폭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박에도 기관실 밖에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는 비상발전용으로 가솔린 기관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기관으로 가솔린 기관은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잠수함은 기관실뿐 아니라 선체 전체가 수상 선박 기관실보다 더욱 밀폐되어 있으므로 가솔린 기관을 사용하지 않고 디젤 기관을 사용합니다. 이에 따라 오늘날까지 디젤 잠수함이 재래식 잠수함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추가해서 디젤 기관과 관련된 몇 가지 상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잠수함에는 가솔린 기관, 증기기관, 등유기관도 사용된 적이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칠 년도부터 생산된 최초의 현대식 잠수함 홀랜드함에는 가솔린 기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홀랜드급 잠수함이 나온 시기에 잠수함용으로 증기기관도 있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프랑스 잠수함 나발함은 증기기관을 사용하였는데 잠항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잠수함의 증기기관은 효율성이 떨어져 도태되고 가솔린 기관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독일의 현대식 일 번 잠수함은 유원인데 천구백육 년도에 취역했습니다. 디젤 엔진은 천팔백구십삼 년 독일에서 개발되었지만 독일은 당시 디젤 기관을 사용하지 않고 등유 기관을 사용하다 천구백십이 년 이후에야 디젤 기관을 사용하게 됩니다. 두 번째, 디젤은 사람 이름입니다. 독일의 발명가이자 엔지니어인 루돌프 디젤은 여러 시험 끝에 열 효율이 높은 기관을 만들어 천팔백구십칠 년 성공적으로 시험에 성공하고 이 기관의 이름을 자신의 이름을 따서 디젤 기관으로 하고 특허를 내었습니다. 세 번째, 세계 최초의 디젤 잠수함은 독일이 아닌 프랑스 잠수함입니다. 디젤 기관을 잠수함에 처음 탑재한 나라는 프랑스였습니다. 천구백오 년 건조한 프랑스 에그레트함은 세계 최초의 디젤 잠수함입니다. 네 번째, 일 차 대전 발발 시 잠수함의 주기관은 디젤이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일 차 대전 개전 시 지구상에는 약 이백오십일 척의 잠수함이 있었는데 이 중 극히 일부만 제외하고 모두 디젤 기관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AIP 잠수함에도 디젤 기관이 있습니다. 에이아이피는 외부 공기 없이도 내부에서 화학적인 반응을 일으켜 동력을 생성해서 잠수함 추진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출력이 충분하지 않아 오늘날 에이아이피는 잠수함의 주 동력원이 아니라 기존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의 추가 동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기존 재래식 잠수함에서 사용하는 디젤 전기 추진 방식은 그대로 있고 추가해서 AIP 시스템이 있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AIP 잠수함에도 디젤 기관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핵추진 잠수함에도 디젤 기관이 있습니다. 대부분 핵추진 잠수함에도 디젤 기관이 있습니다. 이는 원자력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을 경우 비상전원을 공급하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디젤 기관이 없는 재래식 잠수함도 있을까요? 디젤 기관이 없는 순수 전기 잠수함은 아직 실용화는 되지 않았지만 개념 연구 결과는 네덜란드에서 발표된 바 있습니다. 디젤 기관과 연료 탱크 스노클 계통을 모두 제거하고 그 공간에 고성능 리튬 배터리를 탑재해서 순수 전기 잠수함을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또 AIP 성능을 극대화하여 역시 디젤 기관을 없애고 배터리와 에이아이피만 있는 잠수함을 만든다는 개념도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의 재래식 잠수함은 디젤 기관이 없는 잠수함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상 코만단트 초이였습니다.